자, 정말 찾아줘서 감사해요. 요즘 사람들이 이게 뭐 찾기만 하면 지갑에 있는 거 다 꺼내가지고 막 현금 쓰고 카드 쓰고 그러니까, 근데 이게 들밖에 없으니까.
아, 오늘 진짜 너무 고마워요.
아, 아니, 아닙니다.
다 사신 거예요?
네, 다 샀어요.
이건 어디서 팔아요?
이거 아래 편의점에서 팔고 있어요. 세븐일레븐 있어가지고.
편의점에서 이런 걸 팔아요?
네.
이거 보세요. 먼저 하나 먹여드릴게요.
아, 진짜, 아, 감사합니다.
왜냐하면 뜨거우면 저 못 먹잖아요. 맛있어요? 뜨거워요?
조금 뜨거워요.
조금 뜨거워요? 그럼 난 좀 이따 먹어야겠다. <laughs> 농담이에요.
맛있어요, 맛있어요.
맛있어요?
맛있어요.
짠 할까요 우리?
아, 좋습니다.
진짜 고마워요, 오늘 초대해줘서.
아,
역시 사람은 착하게 살아야 돼.
네, 다음 착하게 살아야 돼. 맛있죠?
완전 맛있어요. 내일은 뭐 할 거예요?
내일은 아키하바라 갈 거예요.
아키하바? 그게 뭐예요?
아키하바라가 막 피규어 팔고 약간 오타쿠의 성지 같은 느낌?
오케이. 그렇구나.
내일 같이 가실래요?
내일이요?
네.
아, 제가 방해 될까봐.
아니, 괜찮습니다.
같이 갈까요, 그럼?
네, 같이 하죠. 아, 그만 드시고 저도 좀 주세요.
아, 진짜 성현님 덕분에 좋은 여행하고 있어요. 잃어버린 캐리어 성현님이 찾아주고 제가 또 핸드폰을 찾아줘서 이렇게 덕분에 좋은 여행하고 있는 것 같아요.
진짜 정말 찾아줘서 감사해요. 근데 아, 요즘 사람들이 이게 뭐 찾기만 하면 지갑에 있는 거 다 꺼내가지고 막 현금 쓰고 카드 쓰고 그러니까, 근데 이게 들밖에 없으니까.
아니에요. 맞아요. 그런 개들밖에 없어요.
맞아.
인생은 착하게 살아야 돼요. 일본 잘 몰랐는데 성현님 덕분에 재밌게 놀고 있는 것 같아요.
<laughs> 아닙니다.
이런 거 왜 좋아하는지 아직 잘 모르겠어요.
야래야래. 제가 좋은 걸 보여드리죠.
<laughs> 오케이. 이거 산대요. 이거예요, 이거?
네, 그거예요.
이게 뭐예요?
네, 안즈라는 캐릭터입니다.
안즈?
안즈.
아.
이제야 일본의 약간 애니 문화 그런 거 조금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조금. 아, 티셔츠는 제가 절대 산 거 아니에요. 이거 이 사람이 사줬어요. 절대 제가 산 거 아니에요. 여튼 이렇게 재밌게 맛있게 여행 덕분에 너무 잘하고 있어요. 착하게 살아야 돼 역시. 그럼 이제 공항 가볼까요?
네, 좋습니다.
갑시다. 이제 공항 왔어요. 덕분에 여행 진짜 잘했어요. 제가 그래서 조그만 선물 샀어요.
아, 진짜요?
이건
네, 저 주워드릴게요.
네, 감사합니다. 이거 가지세요.
아, 예, 감사합니다.
저는 시간 먼저 돼서 가볼게요.
네, 조심히 들어가세요. 어? 이거 내 카드인데? 잠깐만. 20, 40. 어? 저기요.
갈게요. 여행 잘했어요. 역시 사람은 착하게 살아야 돼요. 개과천선했다 꽈뚜룹. 아, 여행 즐거웠다.